살며 살아가는 행복, 눈을 뜨는 것도 숨이 벅찬 것도 고된 하루가 있다는 행복을 나는 왜 몰랐을까? 나나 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아직 모르는 게 많아. 내세울 것 없는 실수투성이. 아직 넘어야 할 산은 많지만 그냥 즐기는 거야. 워우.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에 모두가 처음 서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이란 무대선 모두 다 같은 아마추어야.
동영상 말고 아, 아 여기는 지금 삽진항 앞, 압해대교 자 순찰 중에 있습니다. 삽진항. 네, 굉장히 취약, 저 범죄에 취약한 지역이라 우리가 순찰 돌 때마다 우리 산정 방범대에서 수시로 아주 집중적으로 순찰을 돌고 있는 지역입니다. 여기 지금 막 지나가는 곳은 압해대교 바로 밑에, 압해대교 바로 밑에 자, 순찰 중에 있고, 저희 그 산정자율방범대가 활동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면 유튜브 산정자율방범대 검색을 치시면 유튜브에서 우리 활동 상황이 많이 나옵니다. 아주 항상 참된 봉사를 하고 싶은 대원님, 신입 대원님들은 항상 연락을 주십시오. 우리 산정자율방범대는 자, 낮에는 각자 직장에서 열심히 일을 하시고 밤에 정말 우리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없는 시간을 쪼개가지고 참된 봉사를 해서 하러 나오신 아주 순수한 정예 대원들입니다. 산정자율방범대 대원이 되시고 싶으면 언제나 연락을 주십시오.
이거 잘 중요. 아, 마, 뭐? 아, 얘가요? 얘가요? 아,
오케이. 아, 우리 그 공원에서 배회하고 있는 이 대학생을 우리 박승환 저 체육부장께서 이제 초코파이 하나로 야, 이렇게 손돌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아니요. 대학생이 아니지.
대학 아니라 그냥.
아, 저 우리 저 한 말씀 해주십시오. 우리 야간 방범 순찰 활동하는 거에 대해서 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저는 구십이 년생으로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순찰하니까 분위기가 한결 더 아이들이 불량학생들이 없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우,